지연이 백 일 축하해요. 안녕하세요. 저는 백일 보이예요. 백일 보이는 뭐가 달라졌을까요?
이거 내가 찍은 거 너무 귀여운데?
응?
내가 찍은 거 너무 귀여워.
<laughs> 연예인이에요? 아빠가 지훈이 엄청 잘 찍어줬어요. 뭘 그렇게 또 질질 흘려요. 네. 백일 보이는 뭐가 달라졌어요? 오, 오, 할 말이 많아요. 일단은 말이 많아졌어요. 그리고 말도 잘하고요. 눈도, 아! 소리도 잘 질러요. 샤우팅도 잘해요. 그쵸? 오! 아, 샤우팅도 잘해요. 아, 아이고, 목청이 엄청 커졌어요. 그쵸? 오, 그쵸? 오, 손 아구 힘도 엄청 세졌어요. 손도 엄청 잘 잡아요. 어, 왜요? 어, 뭐, 뭐, 어떻게 해줄까? 응? 어, 말도 참 많아졌고요. 발차기도 이렇게 참 잘해요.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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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차기. 어, 그랬어요. 지훈이 백일 보이예요. 백일 잔치는 내일 해요. 엄마 아빠랑. 내일 예쁜 옷 입고 해요. 그쵸? 아, 좋아요.
So that looks a lot better.
음, 아이고 이쁘라.
And the only other thing I wanna do is I don't really like this blank space across the street.
아이고 이뻐요.
So I'm just gonna say across, change the blank.
잘 컸어요. 잘 컸어요. 잘 컸어요. 아이고, 너도 기분 좋아요. 어, 그죠? 어, 알겠어요.